예, 안녕하세요. Choitendo입니다. 아, 원래는 쥐갈공명을 해금하려고 했으나 이것저것 안 도와주는 게 많아서 오늘은 그냥 아 뭐야 보스러시를 하고 마칠게요. 자, 죄수 캐릭터를 한 이유는요, 한 대 맞으면은 데미지가 잠깐 동안 뻥튀기가 돼요. 두 배가 돼요. 그래서 잡는 게 되게 수월해져서 한번 해봤어요. 하나, 한 대만 더 맞을까? 아니다, 다 잡으면 안 돼 뭐. 아, 아, 헌츠맨 그닥 좋지 않은데. 아, 먹지 말까? 아니다, 그냥 하자. 아, 하던 건 그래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? 헌츠맨이 약간 느낌이 조금 좋아진 느낌인데요? 원래 이랬었나? 헌츠맨이? 내가 헌츠맨을 별로 안 좋아했어가지고 원래. 이리오시오. 아, 여기서 한 대도 안 맞았네? 한 대 맞았어야 되는데. 데미지 뻥튀기 시키려면. 너무 집중했다. 자, 매스 샷건은 뭐 좋습니다. 대신에 요거는 조금 거리를 조절해야 돼요. 이렇게 사탄 되는 데까지 가야지, 그냥 동그란 걸 이렇게 맞추면 효과가 그렇게 많지 않아요. 그래서 이렇게 사탄 되는 데까지 가서 맞춰야 됩니다. 그래서 쓰기가 좀 힘들어요. 오케이, 한 대 맞았고 데미지 뻥. 한 대 더. 금방 잡죠? 죄수라서. 안녕. 꽉 찾고 어차피 삼 층. 항상 이 뭐지? 그 뭐요? 어, 보스러시 이걸 하시려면요, <laughs> 저는 죄수를 추천드립니다. 죄수가 그렇게 좋아요. 다 쓸까 이거? 헌츠맨 다 쓰죠.
어따 위험했다. 오케이, 데미지 증가. 한 대 더 맞을까? 다 죽였는데 뭐. 한방 끝! 미트건. 슈퍼 미트건 꽤나 좋은 걸로 알고 있는데? 근데 방클리어에 좋은 거 아닌가 이거? 써보죠 뭐. 정신없이 나가라. 야, 내가 더 정신없는데 이거? 오케이. 아, 잠깐, 한 대 안 맞았어야 되는데. 에너지. 되겠다. <laughs> 못 깰 수가 없게 되어버렸습니다. 에너지 처음부터 싹 다 만피로 채워주고, 그리고 뭐냐, 만피로 채워주고, 아이템, 아, 아이템이라 피 한 칸 더 줘요. 요거 할 때는 살짝 안쪽으로 들어와야 돼요. 요거 할 때는 좀 더 멀리 떨어지고. 자, 안 맞았으니 나오고, 너는 안 먹는다. 마법 볼피리는 지금 여기서 필요가 없어서 그냥 갑시다. 피가 너무 많은데? 좀 소비하면서 싸웁시다. 자, 한 대 때려라. 맞자. 오케이. 데미지 up 시켜주고, 한 대 더 맞자. 아, 나 지금 누가 데미지를 줄 수 있는 그런 때가 아니긴 한데. 이렇게 해서 해볼까? 맞아, 한 대 더.
없어? 오케이, 끝. 이렇게 맞으면서 하면은 금방 잡아요. 트릭건 뭐락이냐? 인사이트. 뭐, 뭐가 달, 달라졌어요? 난 모르겠는데 안 맞을 수 있으면 안 맞아 봅시다. 잘 모르겠어요. 안 맞을 수 있을지는. 삼 층부터는 제 자신이 없어서. 이거 별로 안 좋은 것 같아. 이것도 마찬가지인데? 좀 거리가 좀 먼 게 필요한데 이글 쓸까? 이글이 데미지가 나쁘지 않으니까 너로 한번 가봅시다. 다 부셔라 임마. 아, 야, 참 별걸 다 부시네. 으악! 아, 한 대 맞았어. 자, 이렇게 된 이상 데미지를 많이 주는 쪽으로 선택해서 합시다. 맞아라. 그래, 오케이. 이렇게 맞으려 그러면 또 안 맞아. 씨. 씨, 이걸 어떻게 또 피했냐? 아, 이건 필요가 없어요. 이거 먹으면은 상자들이 그 전부 다 흉내내기로 변하는데 지금은 딱히 뭐 필요가 없는 아이템이죠. 아, 지뢰를 뜯는 자. 자, 이렇게 본체를 찾으면 이제 나머지가 다 없어져요. 야, 이걸 또 맞았어? 한 대 맞자. 컴온. 이렇게 뻘걸 때 데미지가 더 세져요. 또 맞았어. <laughs> 이번엔, 야, 이번에도 안 맞았냐? 두 마리 맞지? 네, 수고하세요. 들어가세요. 오, 나이스. 뚱뚱보 총탄. 어, 이게 뭐 어떻게 된 거냐? 아, 얘는 안 맞을 수가 없는데, 내가. 야, 데미지가 미쳤는데? 데미지가 뭐야, 얘? 와, 한 대도 안 맞았다. 건나이트. 자, 뚱뚱보 총탄을 먹게 되면은, 어, 전체, 전체 창탄수가 줄어들어요. 세지는 대신에. 근데 솔직히 먹을만 합니다. 그래도. 어. 자, 일, 이, 삼 층은 다 한 번씩 안 맞고 보스 깨는 거 다 했고요. 자, 이제 네 번째. 얘는 얘로 합시다. 어차피 얘는 절대 멀리 가지는 못하거든요. 오케이. 자, 탄환의 주인 얻었으니까 이제부터 맞으면서 할게요. 때려주세요. 맞읍시다 좀. 여기선 맞을 필요가 없지요. 하지만 맞게 되겠지? 한 대 맞자. 그렇지. 맞아, 한 대 더. 그렇지. 빨리 깹시다. 아, 또 어디가. 바쁘신 분이네.
나 왜 맞았지? 딴 생각하고 있었어 지금. 한 대 맞자. 아니다. 한 대 맞지 말자. 마지막! 아, 스위치 버그요? 스위치는 그 영문판으로 바꾸시고요. 그리고 나서 그 게임을 껐다가 다시 한번 키세요. 그러면 만날 수 있어요. 가능합니다. 만날 수 있습니다. 아따, 정신없다. 원래 저도 지금 주갈공명 잡으려고 했었는데 일이 틀어졌어요. 중간에 죽고 튕기고 막 이러는 바람에 현재는 스위치 버전이 되게 뭐라고 해야 되냐, 버그가 많아서 여러모로 힘드네요. 템도 되게 잘 나와서 원래 리치 가려고 했거든요. 리치까지. 아, 네, 도움이 되셨다니 다행이에요. 콜드. 자, 이제 오 층입니다. 마지막 층. 엄청나게 맞으면서 <laughs> 해볼게요. 에너지가 많아서 마냥 맞으면서 해도 돼요. 이 정도쯤이면. 문을 열어라. 말뚝딜 갑시다. 말뚝딜. 오, 뭐야, 안 맞았어. 안 피했는데. 아, 그래. 어디 한번 해봐. 아, 알았어. 에너지가 많으니까 편안하네요. 와, 이거 안 맞네, 은근히. 가만히 있으면. 뭐지? 밀려나는구나. 지금 이 빨갛게 되고 제가 가만히 있는 이유는요, 이 죄수의 패시브가 있어요. 저렇게 빨갛게 됐을 때 데미지가 뻥튀기 돼요. 요 사진 있죠? 맨 처음에 패시브 아이템 여기 있는 거, 요거. 요게 데미지가 두 배가 돼서, 두 배인가 일 점 오 배인가 아무튼. 그래서 아, 한 대만 더 맞지.
아, 뭐야, 나 왜 안 맞았냐 한 대도. 됐다. 자, 아, 보스러시는 여기까지네요. 자, 각 보스들 자꾸 보면서 패턴들 익히시는 게 좋고요. 그래야지 더 잘 깨게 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왼쪽에 구독 버튼과 오른쪽에 다른 영상들도 많이 봐주시고요. 감사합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